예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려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고 완전한 죽음을 가지셨지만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심으로 우리의 부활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확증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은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매우 핵심적인 단어입니다. 예수께서 탄생하신 크리스마스도 중요하고 기쁜 날이겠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부활은 더 큰 의미가 있는 날인 것이죠. 성탄절이 우리에게 구원을 위한 시작의 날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십자가는 그 구원의 절정에 이르는 것이고, 그리고 부활은 그 구원을 완성한 날이다라고까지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 부활절에 있어서 우리는 더욱더 큰 의미를 가지고 그 부활절의 의미와 또 그것이 주는 그 확신이 우리 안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부활 이전에는 지금의 기독교도 그리고 크리스찬도 없었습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인에게 부활 사건이 얼마나 큰 의미가 되는지 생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 날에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도 그렇게 말하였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볼 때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아멘. 이 말은 곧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된 것이며 우리의 죄사함도 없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 천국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약속이 없다라면은 이 땅을 사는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즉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믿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핵심임을 알고 우리가 부활의 의미를 생각하는 가운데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부활의 신앙, 그 부활의 신앙을 누리며 사는 방법, 그것은 무엇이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지 묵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막연했던 그 신앙이 이 역사적인 사실을 통하여서 생생히 살아있는 신앙 되게 하는 것이 바로 부활 신앙인 것입니다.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활절 설교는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것은 너무나도 명확한 사실이기 때문에 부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확실하게 죽으셨고 확실하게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성경에도 끊임없이 말하고 있고 그 성경대로 그 예언대로 예수님께서 성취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성경이 말할 때에 백 번 이상을 부활에 대한 그 증거로 말하고 있고, 사도 바울 또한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볼 때에 부활이 없었다면, 부활이 없었다면 이라고 강조하면서 우리가 부활에, 우리에게 있어서 부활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부활이 얼마나 확실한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목격자들 역시 얼마나 많습니까? 그 부활의 목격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더라도 열두 제자들이 모여 있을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만나 주셨습니다. 또 육 절 말씀에 보는 것처럼 오백여 명의 형제들이 일시에 주님을 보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고, 또 여러 사도, 사도들 역시 칠 절과 팔 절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말하면서 확실하게 살아난 그 주님을 우리가 만났노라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그들에 있어서 그들을 핍박하고 그들을 조롱하고 그들을 붙잡아 이 감옥에 갖추며 또 죽이기까지 했던 사울, 바로 이 고린도전서를 썼던 사도 바울이 바로 예수님을 만난 자, 예수님을 내가 만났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 또 그가 이전에 그 크리스천들을 붙잡아 죽이려 했던, 핍박했던 그가 예수를 만남으로 인하여 변화된 삶의 고백을 나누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목격자들이 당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하는 그때조차도 육 절 말씀에 보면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그들이 지금도 살아있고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건에 있어서 목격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만큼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목격자들이 이전에 있다가 사라졌다가 아니라 지금도 예수님을 본 그 사람들이 살아있고 그들이 증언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 말씀을 통해서 그래도 너희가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겠느냐라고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직접 본 그 확실한 사건들이 이토록 있는데 너희가 그것을 믿지 못하느냐라고 우리에게 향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듯 부활 신앙에 있어서 교회가 교회가 되고 성도가 성도되는 그 근원, 바로 이 부활이 우리에게 확실하게 믿어질 수 있기를 축원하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허다한 증인과 확실한 증거들처럼 부활의 증거자로 그가 살아왔고, 그 확실한 증거로 말미암아 열방의 많은 사람들이 또 지금도 이 확실한 증거 가운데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확신 속에서 승리하는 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부활은 이 죽음이 생명이 되듯이 변화의 능력을 누리는 삶이 바로 부활을 경험하는, 부활을 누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추운 겨울 동안 마치 죽어있던 것 같던 그 나무 가지에서 싹이 움텄고 또 꽃이 피는 것들을 볼 때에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그 변화를, 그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 것인지 말씀하고 있고, 또 그러한 변화를 볼 때에 확실한 부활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변화는 이 숲의 나무들과 들과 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변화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사람들의 그 변화를 통해서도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심을 우리는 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종교적인 열심이 있던 사람입니다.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으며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안다라고 자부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우수한 학식과 그리고 경건한 생활 속에서 삶을 살아왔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그는 이러한 삶을 통해서 신앙적인 매우 교만한 사람 되었었습니다. 이러한 교만이 그리고 우월, 우월감과 편협함으로 인하여 예수를 받아들일 수 없었고 예수를 믿는 자들을 붙잡아 감옥에 가두고 돌로 쳐 죽이기까지 했던 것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하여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스스로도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볼 때에 만삭이 되지 못한 자, 지극히 작은 자, 사도라 칭함받을 만한 자격이 못 되는 자다라고 스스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교만하고 자고하며 편협한 사고를 가지고 있던 그 우월감 속에 있던 그 자가 예수를 만남으로 인하여 겸손하고 낮아진 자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으로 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만의 마음이 겸손과 그 영혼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배신하고 겁쟁이였지만 그가 그들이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들이 되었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열방 가운데 흩어져 복음을 증거하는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부터 그들의 변화가 시작되었던 것이죠. 우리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그 주님을 만날 때 우리의 변화가 시작되어지는 것이고, 그 변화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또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는 그 은혜가 우리의 삶에도 있는 것임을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갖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이 땅의 삶에 머무는 자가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기독교는 깨달음의 종교가 아닙니다. 체험의 종교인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는 바라보고 그 주님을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셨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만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확실한 약속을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을 통해서 우리는 참된 신앙인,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 신앙으로 살아갈 때 어떠한 역사들이 나타나고 우리 안에 변화가 일어납니까? 우리에게 있는 그 슬픔이 변화하여 기쁨이 되고, 낙심이 변하여 소망이 되고, 죽음이 변하여 다시 사는 부활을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볼 때 신앙인은 기쁨의 삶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소망이 끊겨 있고 낙심 가운데 절망 가운데 주저앉아 있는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심으로 인하여, 부활하신 그 주님으로 부활 신앙을 가짐으로 인하여 모든 문제를 돌파하고 넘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모두가 답답함 가운데 있었고 우울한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끊임없이 소망을 이야기하고 회복을 꿈꾸고 믿음 가운데 기쁨으로 찬송하는 것, 예배가 멈추어지지 아니하고 부활을 다시 한번 기쁨으로 노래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인 것이고, 또 우리의 인생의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바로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부활 신앙으로 사는 자는 고난을 두려워하기보다도 고난을 직면하여 돌파하는 것이죠. 고난을 만나도 소망 중에 기뻐하고 그 가운데 평안을 누리는 삶, 그것이 바로 부활 신앙을 가진 삶인 것입니다. 종교개혁자인 마르틴 루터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가 종교개혁 말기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는 종교개혁의 그 분쟁이 너무나도 길어지고 그 다툼으로 인하여 너무나도 힘들고 지치고 말았습니다. 더 이상 감당하기 힘겹고 자신의 몸도 더 이상 감당하기 힘들어서 낙심 중에 있고 포기하고 싶은 그 유혹이 찾아왔을 그때에 사실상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자신의 집에 들어가 누워 자리에 누워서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다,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구나 라고 하면서 넋두리처럼 탄식하고 낙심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의 아내가 그 방으로 들어올 때 상복을 입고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깜짝 놀란 루터는 묻습니다. 아니, 누가 죽었소? 라고 물을 때에 그 아내가 대답합니다. 예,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아내의 말에 깜짝 놀라 당황하면서 루터가 물었던 것이죠. 아니, 하나님이 돌아가셨다니 그 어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라고 말할 때에 그 아내가 정색하면서 더욱더 힘겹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돌아가시지 않았다라면 당신이 어떻게 그렇게 낙심하고 주저앉아 눈물 흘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이미 죽으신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셨고 하나님의 그 능력 가운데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심을 믿는 자는 절망 중에도 다시 소망을 갖고 확신 속에서 평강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며 역사하십니다. 죽어도 다시 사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기에 우리는 결코 죽음조차 우리를 가로막지 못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를 두렵게 하는 모든 상황 속에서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리스도 앞에서 너희는 더 이상 힘을 얻을 수 없고 우리가 그리스도로 인하여 승리하였노라 라고 선포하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인간 최대의 절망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죽음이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이 죽음조차 정복하셨고 또 우리 또한 그 정복, 그 죽음조차 정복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초대교회 사도들과 순교자들이 그 죽음 앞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죽음에 대한 그들이 해답을 발견하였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죽음조차 넘어서는 그 기쁨이 그들 안에 있었던 것이죠. 아브라함 역시 부활 신앙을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도 이 아브라함은 자신도 늙어 힘이 없고 또 아내 사라 역시 경수가 끊겨 있는 그 상황 속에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백세에 낳은 아들을 바라볼 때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있고 또 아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소망이 넘쳤겠습니까? 그런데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그 백세에 낳은 아들을 내게 번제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들을 때 얼마나 탄식하고 또 땅을 치며 눈물 흘릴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묵묵히 순종하면서 모리아 산을 올라갔습니다. 모리아 산을 올라갈 때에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묻죠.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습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에 볼 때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신을 위해 친히 준비하리라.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처럼 그는 담대히 그 모리아 산에 올라갔고 번제단을 쌓은 뒤에 자신의 아들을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려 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그 산 위에서 번제에 쓸 양을 허락하셨던 것이죠. 이 사건을 가리켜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말씀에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로 생각한지라. 아멘. 아브라함은 이 이삭을 자신이 백 세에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아이를 주셨던 것처럼 이 아이를 번제로 드린다 할지라도 그가 다시 살아나는 그 기적을 보게 될 것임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이 바로 부활 신앙을 사는 삶인 것입니다. 이렇듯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토록 죽지 않는 그 신앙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하고 그 부활 신앙으로 담대히 살아가는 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죽음조차 부활의 소망 가운데 승리하며 부활의 주님 바라볼 때 우리는 기뻐하고 소망 가운데 마지막 날 다시 만날 것을 바라보고 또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그 기쁨을 이 땅 가운데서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사망을 이기셨고 죽은 자조차도 살리시는 이적을 보이시는 가운데 모든 사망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시면은 예수께서 나인성을 향하여 들어갈 때에 한 무리가 죽은 자를 메고 나오고 있었습니다. 한 과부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어 슬픔과 탄식 중에 이 장례 행렬을 따르고 있었던 것이죠. 주님은 그 여인을 불쌍히 여기시는 가운데 그 죽은 아들을 향하여 말씀합니다. 청년아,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주님께서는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누구야, 내가 말하노니 일어나라. 여전히 낙심 중에 주저앉아 있는 분 계십니까? 삶의 문제로 지쳐 손을 늘어뜨리신 분이 있습니까? 또 육체의 고단함과 또 육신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문턱에 서시는 분 계십니까?
부활의 주님 바라볼 때에 다시 한번 일어서고 그 죽음조차도 능히 돌파하는 신앙, 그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죽었던 영혼도 살리셨고 스스로도 부활의 증거가 되어주시면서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셨습니다. 죽음조차도 패배시킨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 안에 있으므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는 자의 삶은 증인의 삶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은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도 단순히 초대교회의 권위자들로 그 안주하며 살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부활을 맛봄으로 인하여서 담대히 세상 가운데 나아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 부활을 증거하는 삶으로 살아갔죠. 십일 절에 보는 것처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함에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내신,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처럼 너희도 이 부활 신앙을 살고 그렇게 증거의 삶을 살아가라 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부탁이 아니라 어찌 부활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잠잠할 수 있겠습니까? 끊임없이 세상을, 세상은 우리를 속이고 또 우리로 하여금 움츠러드는 그러한 상황들로 만들어 우리를 주저앉게 하려고 하지만 모든 죄와 사망과 그 심판을 이기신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살리신 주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부활 증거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입술로만 말하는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로 그의 생의 목적이 달라졌죠. 또 사도들 역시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을 볼 때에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서로 자원함과 기쁨으로 나눔을 갖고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어지고 교회가 더욱 교회되고 아름다움으로 인하여 많은 자들이 교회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았고 또 교회가 더욱더 많은 수의 부흥이 있고 많은 자들이 교회를 찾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부활절 새벽 예배 본문 역시 우리에게 이 증인의 삶을 살라라고 요청하고 있죠. 오늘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흰옷 입은 천사와 같은 자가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였습니다. 부활절 새벽에는 제가 가운을 입고 그 부활을 증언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부활절 새벽만큼은 그 새벽에 예수님을 만나러 저 절망 중에 있던 그들이 그 새벽 미명의 시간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부활의 날에는 특별히 그 새벽 시간에 주님을 만나는 그 기쁨으로 부활절 새벽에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부활의 아침에 바로 흰옷 입은 천사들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라고 증언하였고 그 무덤 앞에서 절망 가운데 탄식하며 눈물 흘리던 그 영혼들이 예수님의 그 부르심과 예수님께서 그 이름을 부르시면서 그를 위로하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나타내 보이셨고 그를 증인으로 삼아주신 것처럼 우리 역시 흰옷 입은 주의 백성답게 이 땅 가운데 주의 살아나심을 증언하는 우리의 신앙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실제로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전도는 은사가 아닙니다. 전도는 삶이 전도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야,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의 삶이 점점 점점 변화되어지고 그 사람의 성품을 보니 우리의 모든 삶의 사람들의 그 성품을 뛰어넘고 있구나, 또 어떻게 저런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삶의 고백들이, 그 삶의 모습들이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이 되는 것이죠. 선교지의 선교사님들은 선교의 현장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것은 바로 그들이 그 현장에서 삶을 살아냄으로 인하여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선교지는 쉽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에 그들의 삶을 통해서 야, 저 사람은 뭔가 달라도 다르구나, 저들의 모습을 보니 무엇인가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이고, 그들의 메시지 한마디 한마디가 살아있는 생명력 있는 소망의 메시지 되며 살아있는 삶의 메시지 됨으로 인하여 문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거나 그것으로 인하여 어떠한 이벤트로 충동적인 사역으로 복음을 증거한다라면은 선교사의 그 삶이 길어질 수 없는 것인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내 삶에 항상 부활이 있기를 축원하고, 사도 바울이 날마다 죽노라 하는 것처럼 내 옛 모습이 날마다 죽어지고 새 사람으로 살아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이 증거되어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부활절 이 날을 기념하며 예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날을 우리가 부활절이라고 달력에 써 있기 때문에 부활절 예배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날마다의 모든 삶의 예배가 부활을 감사하는 기쁨의 예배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한 주간의 삶을 뒤돌아보면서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또 쓰러졌던 우리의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사는 고백이 있는 그 예배, 날마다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가 부활절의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확실한 증거가 사람들에게 나타날 수 있기를 주, 우리가 나타내 보일 수 있는 그러한 삶 살기를 원합니다. 단지 말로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가 아니라 확실하게 예수를 믿는 그 확실한 증거가 우리 안에 있으므로 주님을 증언하고 또 날마다 우리의 변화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과 선하심과 그 복된 성품을 증거하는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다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